유튜브 The Car Spotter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차량, 기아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소개합니다. 이 차는 단순한 미니밴이 아닙니다. 마치 바퀴 달린 럭셔리 라운지처럼 운전자와 승객 모두에게 편안함과 스타일, 그리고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하는 프리미엄 이동 수단입니다. 하이리무진 에디션은 세련됨과 우아함을 중시하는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졌으며 매번 부드럽고 특별한 여정을 선사합니다. 기아는 이번 모델을 통해 가족용 밴을 마치 도로 위의 개인 전용 제트기처럼 완전히 새롭게 변신시켰습니다. 외관부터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하이루프 디자인으로 기존 카니발보다 더 높은 천장을 갖추고 있어 외형에서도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이 덕분에 실내 공간은 훨씬 넓어졌고 승객들이 여유롭게 움직이며 안락한 좌석 배치를 즐길 수 있습니다. 대담한 전면 그릴과 세련된 헤드램프, 조각 같은 바디 라인은 고급스러움과 현대적인 감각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당당하면서도 품격이 느껴져 단순한 패밀리카가 아닌 고급 차량의 영역에 들어선 듯한 인상을 줍니다. 그러나 진정한 매력은 실내에서 시작됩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마치 일 등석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최고급 가죽 시트, 은은한 무드 조명, 최첨단 기능들이 탑승자를 맞이합니다. 좌석은 완전히 젖혀져 다리 받침대와 함께 장거리 이동도 편안하게 해줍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대형 엔터테인먼트 스크린이 탑재되어 있어 지루할 틈이 없으며 파노라마 루프는 개방감을 극대화해 낮에는 햇살을, 밤에는 별빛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첨단 기술 역시 큰 장점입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과 스마트 연결 기능, 다수의 유에스비 포트와 충전 옵션이 제공되어 가족은 물론 비즈니스맨에게도 완벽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탁월한 방음 성능으로 조용한 실내를 유지해 대화를 나누거나 휴식을 취하기에 이상적입니다. 일반 미니밴이 아닌 고급 세단에 탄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킬 정도입니다. 주행 성능 또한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강력한 엔진과 부드러운 변속기가 조화를 이루며 장거리 주행에서도 효율성을 유지합니다. 서스펜션은 승차감을 우선으로 설계되어 도로의 요철을 매끄럽게 흡수하며 언제나 안락한 주행을 제공합니다. 고속도로와 도심 어디서든 자신감 있고 우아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결론적으로 기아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단순한 차량이 아닌 경험 그 자체입니다. 가족 여행, 비즈니스 이동, 도심 드라이브 어느 상황에서도 특별한 여정을 선사합니다. 기아는 이제 실용성을 넘어 이동 그 자체를 고급 라이프스타일로 승화시켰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